안녕하십니까, 완속티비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LF소나타 플러그인하이브리드 음, 시승기? 운행기? 예, 운행기에 더 가, 가깝습니다. 자, 제가 이 차를 산 후에 지금 몇 킬로 탄지 일단 확인을 좀 해볼까요? 어, 어디 보자. 일단 이 차는 키로수는 육만이 간 넘었고, 제가 차를 처음 구매한 다음에 요 주행거리 A를 리셋을 해놨어요. 근데 두 바퀴 돌았으니까 만 단위가 안 나와요. 이만 오천팔백 정도 탄 후에 제가 찍는 영상입니다. 요 거리를 탈 동안 느꼈던 장단점, 물론 앞에 영상에도 있긴 하지만, 그리고 요 거리를 타면서 든 유지비, 수리비, 뭐 기타 등등 비용 다 합쳐서 어 제가 영상에 다 담아 보려고 해요. 그리고 요 오른쪽 아래 보시면은 요 기름 지금 앵꼬 나 있는 거 보세요. 어, 지금 기름이 어, 정말 적어요. 전기로 갈 수 있는 거리보다 더 조금 남았습니다. 몇 리터 들어가는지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어, 이제 주유를 하러 갈 겁니다. 저는 물론 이 차급에서는 별로 의미가 없긴 하지만 고급유를 넣어요. 차를 조금이라도 더 사랑해주는 마음으로. <laughs> 자, 아무튼 이제 주유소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주유가 끝났어요. 제가 영수증을 보여드리지 못하는데 지금 오십삼 리터가 들어갔습니다. 오십삼 리터. 가끔 연비 운전할 때는 저게 천 킬로미터가 넘을 때가 있는데, 음, 아무튼 지금은 주행 가는 거리는 구백 킬로미터로 잡혀있고, 아, 구백 킬로미터 가나 이거? 좀 덜 가는 것 같기는 한데요. 어, 제가 막 아름답게 연비 운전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어, 예전에는 근데 차 처음 샀을 때는 천도 한번 본 적도 있어요. <laughs> 별로 의미 없기는 하지만요. 자, 그래서 이게 뭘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은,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차를 산 이후에 제가 이 차를 언제 샀냐? 작년 초? 아니야, 재작년 말에 샀던 것 같아요. 십팔 년도 십일월에 샀던 것 같은데, 그때 이후로 지금 일 년하고도 한 사 개월 정도가 지났거든요. 일 년 사 개월 동안, 그러니까 십오 개월, 십육 개월 동안 여기 보이시는 이만 육천 정도를 달렸고, 그럼 십오 개월에 이만 육천이라고 치면은, 어, 한 달에 한 평균적으로 천오백에서 천육백 정도 달린 것 같아요. 천오백, 천육백 달리면서 저는 한 달에 전기 충전을 평균 열다섯 번을 했어요. 많이 했죠. 평균 열다섯 번을 하고, 전기 충전 플러스 기름값 평균을 내보니까 어, 한 달에 십이만 원을 썼습니다. 십이만 원이 제 천오백 킬로미터의 운행비였어요. 그래서 일단 기름값과 전기값으로만 치면은, 음, 일 년에 대충, 어, 한 백이십에서 백오십 사이 정도 유지비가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순수 기름값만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일단 일 년 한 이, 삼 개월 동안 타면서 느꼈던 가장 큰 장점은 역시 조용함 아닐까요? 그러니까 이게 디젤 엔진이던 가솔린 엔진이던, 어, 엔진에서 오는 주행 중 떨림이라는 게 다 있잖아요. 근데 얘는 충전을 했을 땐, 음, 전기차를 이 맛에 타는구나 라는 엄청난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굉장히 조용해요. 그리고 차가 조용하고 떨림이 적다 보니까 확실히 동승자가 멀미를 좀 덜해요. 제가 만나는 사람도 이 멀미 뭐 거의 뭐 도사거든요. 근데, 어, 이 차 충전, 그러니까 이 차로 바꾸고 나서 충전하고 운전하는 거를 동승자가 굉장히 좋아해요. 떨림 적고 조용하니까 서로 말소리도 잘 들리고. 두 번째는 역시 유지비죠. 음, 같은 거리 가솔린으로 다닐 때 지금 딱 두 배 나왔어요. 근데 지금은 확실히 유지비 하나는 되게 낮게 나온다. 어, 하지만 뭐 그만큼의 고통이 따르죠. 음, 충전을 열심히 해야 되니까요. 그리고 세 번째는 가속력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이게 하이브리드는 원래 처음에 전기 모터의 힘을 받다가 엔진으로 넘어가는 식으로 초기 가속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충전을 다 해놓으면 처음부터 막 풀악셀 밟지, 밟지 않는 이상, 어, 전기로 가속을 하니까 이 초반 토크가 굉장히 좋아요. 음, 그래서 좀 약간, 아, 물론 밟고 다니는 분들한테 어울리는 차는 아닙니다. 결국 밟으면 엔진이 개입이 되거든요. 얘는 뭐 도요타처럼 이렇게 전기가 만땅이라고 해도 전기로만 갈 수 있는 모드가 없어요, 이 아이는. 음, 그래서 반드시 엔진이 개입을 하게 되는데, 뭐야, 어, 아무튼 이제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어, 조용하고 유지비 낮고, 또 뭐였니? 어, 조용하고 유지비 낮고, 치매인가? 갑자기 까먹었어요. 예, 아무튼 세 번째, 음, 이렇게 장점이 있습니다.
자, 단점은요. 일단 이 차는 어, 제조사에서 그러니까 배터리를 많이 넣으면 넣을수록 이제 이 배터리는 현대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배터리를 많이 쓸수록 이 배터리를 제공하는 회사한테 더 프로핏이 많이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 차량 제조사는 옵션을 높일 수밖에 없어요, 이 차를 팔려면. 그래서 이 차에는 낮은 옵션이라는 게 없어요. 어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도 반드시 옵션이 엄청나게 높습니다. 그러니까 저처럼 옵션 높은 걸 선호하는 사람은 상관이 없는데 옵션이 낮은 거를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 중에서 플러그인을 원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근데 아쉽게도 옵션을 뺄 수가 없어요. 어. 제일 낮은 트림이 음, 웬만한 옵션들은, 안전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어요. 어. 이 adaptive cruise control이 있냐 없냐의 문제기는 한데, 어, 아무튼 앞으로 나올 뭐 에스유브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음, 자율주행도 어느 정도 들어가 있겠죠. 지금 이 라인 때는 없기는 한데, 아무튼 옵션이 비싸니까 차량 가액이 많이 비싸요. 오백만 원 지원을 받아도 비싸요. 자, 그리고 두 번째, 귀찮습니다. 아주 번거로워요. 뭐하기가? 충전하기가. 제가 예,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뭐 집에서 충전을 할 수 있는 분들, 뭐 회사에 충전기가 있는 분들, 어, 이동식 충전기 뭐냐 허락 받아가지고 빌라에서 부담 없이 쓰시는 분들, 이런 사람이 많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음, 입주민 허락도 받아야 되고 변수가 많기 때문에 저같이 그냥 그런 걸 할 수 없는 사람들은 결국 주민센터나 공영주차장에 있는 완속 충전기를 사용할 수밖에 없거든요. 정말 귀찮습니다. 아, 이거는 진짜 예를 들어서, 아, 물론 그러니까 충전기가 적다는 게 아니에요. 충전기 많은데 내가 세워놓고 집에 쉽게 올 수 있는 <laughs> 충전기는 몇 개 없어요. 어, 아, 여기 충전기 누가 쓰고 있네, 다른 충전기 가야지 라고 해도 어, 최소 일 킬로미터 넘게 거리가 있으니까. 주민센터가 촘촘하게 있는 곳이라면 상관이 없겠지만 그런 데가 어디 있습니까? 다 멀리 있지. 음, 그래서 충전기가 막 절대적으로 적다라기보다는 내가 쓸 수 있는 충전기가 많이 없어요, 현재로는. 그래서 결국은 집밥을 해야 되는데, 어, 반드시 플러그인 구매하실 때는 집밥 되는지 확인을 꼭 하세요. 자, 그리고 세 번째 단점. 음, 세 번째 단점, 음, 뭐가 있을까요? 이 차는 무거워요. 핸들이 잘 안 돌아가. <laughs> 모든 제네시스 그 타시는 분들한테 적용되는 건 아니겠지만 저희 아버지 차가 제네시스거든요. 근데 그거보다 핸들이 더 무거운 것 같아요. <laughs> 뻑뻑해. 음, 이 앞에 뭐냐 엔진이 무거워서 그런가? 아무튼 차가 좀 무거우니까 어, 그런 단점이 또 있더라고요. 근데 주행감 자체가 나쁜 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어, 그냥 손목 좀 아픈 것 정도? 음.
그래서 일반 가솔린이나 전기차 타시다가 플러그인 오시면은 아마 핸들이 잘 안 돌아가는 걸 좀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어, 싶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 단점은 수리가 오래 걸려요. 어, 그러니까 일단 일반 하이브리드는 잘 모르겠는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일반 블루핸즈에서 안 받아줘요. 무조건 그냥 사업소 가라 그래. <laughs> 아니 근데 그분들은 도대체 사업소 한번 넣으면은 얼마 걸리는지 알고 그렇게 말씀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플러그인은 본인들이 터치하면은 문제 생길 확률이 높으니까, 어, 사업소로 돌려버리는 게 일단 통상적인 에이에스 방법이더라고요. 저는 적어도 그랬어요. 그래서 북부가 좀 뭐라 그래야 되지? 북부 사업소, 사업소가 좀 원활하거든요. 다른 데에 비해서. 남부나 동부는 진짜 뭐 맨날 막 한두 달 걸리고 그래요. 근데 북부는 좀, 어, 널널하긴 한데, 아무튼 한번 고장났을 때 에이에스 받기가 너무 까다롭고, 대차해줘도 막 소나타 막 엘피지 이런 걸로 해주니까 옵션 낮고 짜증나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나요. 음. 자, 아무튼 단점은 여기까지고요. 아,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전기 완충을 하고, 이제 이 차 같은 경우는, 어, 제원상 사십사 킬로미터를 간다라고 적혀 있는데요. 이게 겨울이랑 여름에 기준이 좀 틀립니다. 여름에는 그러니까 이 전기차의 단점 중에 하나가 겨울에 주행거리가 줄어든다는 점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뭐 주행거리가 뭐 줄어든다 늘는다의 개념이 아니라 그냥 일단은 제원상은 사십사 킬로미터로 이제 고정인데, 겨울에는 그냥 딱 사십사 킬로미터 정도 가는 것 같고요. 어, 뭐 좀 밟으면은 사십 킬로미터도 본 적이 있는 것 같고, 그러니까 연비 운전을 한다고 겨울에는 막 그렇게 멀리 가거나 그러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근데 여름에는 확실히, 어, 여름에는 확실히 이게 막 카페나 그런 데 보면은 뭐 육십 킬로미터 갔다 뭐 칠십 킬로미터 갔다 이런 분들이 많은데, 이제 그거는 진짜 엄청나게 좋은 조건이었을 거예요. 어, 내리막도 적절하게 있고 또 별로 안 추웠을 거고. 그러니까 이게 또 너무 또 뜨거우면은 효율이 잘 안 나와요. 그냥 적당하게 더워야지. 그래서 여름에는 통상적으로, 어, 완충을 하면은, 음, 그래도 최소 오십에서 많이 가면은 오십오, 육십 정도는 가는 것 같아요. 전기로만. 어, 그래서 전기 완충을 하고 갈 수 있는 거리는 여름이랑 겨울 따라서 좀 틀리다 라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수리는 일 년 삼 개월 동안 얼마나 했냐면, 일단 엔진 오일은 두 번 갈았고요. 이제 삼만 킬로미터 정도 되면은 세 번째 갈 것 같고, 브레이크 패드는 이게 회생제동을 쓰다 보니까 패드는 정말 뭐 거의 달지를 않아요. 그래서 처음에 업어왔던 것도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었는데 지금 보니까 한 육십에서 오십 정도 남았다고 해가지고 음, 패드가 참 많이 안 닳나 싶기도 하고요. 점화 코일이랑 플러그는 육만 대 바꾸는 게 좋다고 해서 그때 한번 바꿨어요. 그거를 제외하고 딱히 뭐가 큰 고장이 있어서 차를 수리한 적은 없었고, 어, 몇 번 긁어먹어서 도색한 정도? 그거 외에는 수리비가 따로 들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확실히 그러니까 물론 전기차가 더 소모품류가 적게 들어가겠지만 플러그인도 음, 패드도 굉장히 오래 쓸 수 있고, 뭐 에어컨 필터는 뭐 자주 갈면 좋으니까요. 그리고 엔진 오일, 점화 코일 정도? 그 외에는 음, 그렇게 막 크게 수리비가 많이 들거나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어, 그리고 전기차나 수소차 같은 경우는 이제 법인은 일 년에 이만 원을 내고 개인은 일 년에 십삼만 원을 내잖아요. 근데 하이브리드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이 자동차세 할인이 없어요. 저는 진짜 받아야 되는데 저는 일 년에 거의 반은 전기로만 주행하거든요. 근데, 어, 그런 노력과는 별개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자동차세를 그냥 있는 그대로 냅니다. 그러니까 이 차가 이천 씨씨 차예요. 어, 예전에 타던 이천 씨씨 가솔린 차랑 자동차세는 똑같이 냅니다. 그래서 자동차세는 어쨌든 이천 씨씨 기준으로 낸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의 일 년 삼 개월간 주행 유지비, 뭐 장단점 이런 거를 좀 정리해서 말씀드려봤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총평은 이 차는 오래 타기에는 정말 좋은 차예요. 그러니까 차 자주 안 바꾸시고, 어, 내가 차 바꾸는 거 싫고 이 차로 오래 타면서 그냥 별거 신경 안 쓰고 타고 싶다, 적절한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유지비도 적게 들고, 어, 내가 충전도 좀 주변에 경쟁자가 없어서 원활하게 할 수 있다, 이러면은 이 차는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된다고 전 예상을 합니다. 음, 근데 이제 문제는 차를 자주 바꾸고 싶으신 분이나 아니면 단기간에 뭐랄까, 어, 단기간에 유지비로 뽕을 뽑고 싶으신 분이나, 어, 단기간에 유지비로 뽕 뽑으려면 그냥 일반 하이브리드를 가세요, 제발. 어, 충전하는 거 자체가 재밌을 수도 있는데, 아, 이게 한 달 재밌지? <laughs> 두 달, 세 달 되면은 진짜 귀찮아요. 음, 진짜 귀찮으니까, 어, 아무튼 이제 일 년 삼 개월간 소나타 플러그인하이브리드, 어, 시승기를 좀 적어봤고요. 어, 제 구독자분들이 벌써 이백오십 명이 넘었어요. 와, 별로 올리는 것도 없는데 봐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어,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문제는 플러그인이 애시당초 차종이 많이 없고 뭐 찍을 컨텐츠가 잘 없어요. 주행기 정도? <laughs> 근데 주행기는 뭐 다른 분들 전문적인 거 보면 되니까 음, 결국은 그런 문제가 아닌데, 아무튼 다음에는 이제 최근에 출시가 예정되어 있는 다양한 에스유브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에 대해서 조금 더 심층적으로 다뤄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완속티비였습니다.